여기 앉아.
그걸 줄까?
어? 아, 이걸 찍어야 돼?
그걸 스캔을 하면은 메뉴가 딱 나와.
아, 그래? 어, 스캔해봐.
이런 것도 참 가르쳐줘야 알기 때문에.
자기가 나한테 가르쳐 준다고?
가르쳐줘야 아는 거야.
아우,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어, 그거다. 스캔, 어. 그렇지. 어, 바로, 그렇지. 동의하고. 요거는 뭐 행사하나 봐. 행사하는가 봐. 어. X 해버려. 여기서부터 뭐 하지? 여기서부터, 여기에서 바로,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여기서 바로 그걸 한다고?
아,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하나씩 고르면 되지.
주문을, 플러스를 해가지고, 아.
엄마, 아, 팥죽?
어, 나 팥죽. 자기 아까 만두 해, 만두.
어,
어,
줄이고.
팥죽, 여기서 해가지고, 왜 두 개야?
이거, 홍두, 샤오.
여기는, 요 한자가 다르네?
홍두, 이는 샤오, 이는 헐전, 이는 뭐야?
음,
두하고 좀 약간 다른데, 이는 여기 두가 글자가 다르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저, 아, 이건 좀 달달한 거. 아닌데.
아니지. 어, 아, 모르겠다. 그냥 뭐 아무거나 해봐.
하나 먹어보고.
어, 하나 먹어보고, 그거 하나 하고, 자기 아까 만두, 물만두 그거 해봐.
뭐.
어, 이거 아니? 그렇지, 그렇지. 자기 먹었던 거. <gasps> 29원?
야채 있는 거.
어, 그렇지. 야채 있는 거. 이거는 뭔데? 아, 재료에 따라서.
종류, 물만두.
아, 요거, 야, 채소 만두 요거 하나, 양이 많나?
안 많다. 15개.
15개야? <gasps> 맞네.
뭐 많아. 금방, 금방 끝나.
15개 19원이면은 거의 한 4,000원 가까이 하나? 3, 6, 18, 3,800원.
그거 하고,
아, 두 개만 해. 뭐 또 더 하기가.
나도 팥죽 하나 먹을까?
아, 나 팥죽 같이 나눠 먹자. 만두도 나눠 먹고.
아, 그 양 금방 없어져. 그런 거 안 먹을까?
아, 많구만.
나 배고파요.
뭐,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뭐 하려고 그랬어?
장 하나 시키려고.
이런 거 뭐 하나 해.
뭐고, 이게 뭐고?
아, 뭔지 모르겠는데.
뭔지 모르고.
육, 아니, 고기 종류 있는 것 같은데, 봐봐.
아웃이 재료고,
9원이네. 그런 거 하나 해봐.
이게 고기가 소육두래. 아, 이게 고기 다진 거.
아, 그러면은 미트볼 같은 건가?
아,
우리로 치면? 아, 할래?
어, 선, 하울러.
해봐. 어, 하울러. 어. 그러면은, 자기 계산하겠네.
음,
어,
그저 싫으면 내가 해야지.
어, 뭐, 아, 바보가 되는 것 같다. 뭐 하여튼 결제해봐, 자기. 안 되는 것 같은데.
등록, 먼저 등록.
어, 아, 이 뭐 회원가입해야 되나, 그럼? 어.
아, 아,
음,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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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197 이 전화번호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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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번호.
내 번호 아니지?
어, 자기 이제 비번 누르면 돼. 请问, 아, 아니, 아닌가.
아,
我先吃了，然后这支付 宝，支付宝，啊，先点，先点，吃了吃饭吃菜，然后出去时候我支付宝用支付宝支付宝啊， <laughs> 这个
어, 이거 네 전화번호 맞나?
点吧。
嗯，这个错了，我在错了，手机，所以我点说点，吃饭吃饭，然后我出去时候，用支付宝支付宝，这可以吗？
이거,
可以。
啊，可以可以，啊，그러면은
아, 이게,
그게 안,
电话,
어, 我呃，
什么国人？然后点这儿，
예, 예, 点点就
这儿，
만두 찍어 먹는 게 아니고.
이게 향이
이거 마늘 다진 거 아이가?
마늘 아닌 것 같은데.
마늘 맞아.
마늘 맞아? 음. 만두를 그럼 마늘 다진 데더라는데. 고기의 향이 먹어봐. 맛있어?
응.
뜨겁나? 어. 음, 맛있다.
니 마약 갖고 있나?
이게 자기가 건더기가 너무 없어.
그래, 마시라.
아, 그걸, 아, 섞는 거야?
그래, 뭐.
어.
이거 국물 좀 시원히 하나 시켜갖고 먹으면 만두하고 먹으면 아, 쏙 들리겠다.
음, 음. 근데 자기 이게 되게 우리 그 단팥죽하고는 좀 많이 다르다. 굉장히 연하다, 이거는. 연하제.
좀 묵나, 안 묵고.
어?
묵다는 생각.
어.
묵은 느낌.
그래, 되게, 되게 묵다.
쏙 아주 잘 된다.
음. 근데 이거는 맛있다, 이거. 이게 되게 맛있네. 음. 이거 소스가 되게 맛있다.
나 좋아하는 소스.
这个谁 지, 아, 지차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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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谁家，饺子，谁饺子？
응.
不是谁饺子？
吃饺子，
谁饺？
吃饺子。
아, 谁饺? 이게 물만두가 찐만두가 뭐고?
물만두.
물만두가 水饺子 아니 발음이 水饺子, 水饺子.
스웨이. 스웨이. 스웨이.
응, 응.
스웨이.
먹어봐, 저기 맛있겠다.
스웨이, 물.
아, 水饺子. 아, 근데 발음을 못 알아듣겠다. 너무 빨리 하니까. 나 이거 먹고 싶었어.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음. 맛있나? 나 이거, 만두. 너무 맛있겠다. 음, 음,
내가 지하철 타는 좀 했는데, 또 뭐 등록하고 이런 거 아니겠지.
음, 음. 아니겠지.
바코드만 딱 찍히면 되는데.
여기서 뭐, 만두피가 엄청 맛있다. 쫄깃쫄깃하고 먹어봐.
맛있다니까.
나 이거 먹고 싶었어.
이거 말고 새우로 된 것도 맛있어.
아, 야채가 맛있어.
아, 보통 새우 하나, 이거. 다음 이제 국물 있는 거 저거 한번 먹어.
음, 음, 음. 그걸 양념을 먹나? 소스만.
어우, 짜다.
짜다. 그건 먹지 마. 맛있다.
<laughs> 아, 맛있다. 야, 이거 생각나겠다, 보니까. 음,
刀太满了，容易烫。那你喝这个，我给你折一折。
맛있다.
坚持坚持，来回家。
음.